나중에 2000년대, 2010년대 초였나? 그때 이제 커스토디안 가드가 팩션에 새로 추가가 되면서 이제 미니어처도 같이 나오고 그렇게 됐죠. 아마 내 기억으로는 2000년, 2010년대 초에서 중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때쯤 나왔었거든. 야, 이게 바로 커스토디안 가드, 여러분. 이게 다 날려버렸다니까, 그냥 행성을. 그것도 그냥 날려버린 게 아니고 아예 풀도 안 자라게 소금까지 딱딱 뿌려가지고 아예 그래가지고 지금 1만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이 현재의 시점에서도 마그누스가 지금 마그누스가 이제 모성인 그 프로스페로를 잃고 나서 아이 오브 테러에 있는 소타리우스, 일명 마법사들의 행성이라고 하는 행성으로 이사를 갔어요. 아이 오브 테라에 있는 행성인데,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아주 나중에 1만 년 지나서 대균열 시점, 은하계가 반으로 갈라진 대균열 시점에 이제 그 소타리우스, 아이 오브 테러에 있던 소타리우스 행성을 다시 현실 우주 은하계로 불러들이거든요. 거대한 의식을 통해서. 근데 그 불러들인 장소가 바로 옛날 프로스페로가 있던 자리였어요. 그래서 지금 프로스페로 행성 바로 옆에 있거든요. 근데 그 옆에 이사온 지금의 시점에서도 마그누스는 그 폐허가 되어버린 프로스페로 행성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그 마법과 온갖 지식에 능통한 그 마법사, 대마법사인 마그누스조차도 프로스페로를 다시 복구할 생각을 못할 정도로 지금 그 1만 년 전에 완전히 그 스페이스 울프와 커스토디안 가드가 행성을 완전히 그냥 따그리 완전 지옥 불바다로 만들어놨던 거예요.